고추장찌개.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주방용품입니다. 댓글로 저 후라이팬 뭐예요? 저 냄비 뭐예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싹 다 꺼내봤고, 제가 이번에 신혼집 이사 오면서 스테인리스 제품을 싹 다 바꿨어요. 스테인리스 제품은 한 번 사면은 정말 평생을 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관리만 잘하면 십 년, 이십 년을 거뜬하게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스테인리스 제품을 한번 바꿔봤어요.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몬트렉스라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스테인리스 주방용품 제조회사인 한일스텐에서 만든 브랜드라 제품력이 정말 너무 우수하고 Made in Korea라서 그런지 더욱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정말 너무 잘 쓰고 있고, 쓰면 쓸수록 요리하는 사람의 편의성을 정말 많이 생각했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디테일에 진심입니다. 일단 엣지 부분이 둥글게 말려 있어서 국물을 따를 때 흐르는 거 없이 깔끔하게 따를 수 있고, 손잡이 부분이 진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팔팔 끓어도 손잡이 부분이 잘 뜨거워지지 않더라고요. 삼일육 통 오중 스텐은 기본이라 열 전도율이 정말 너무 좋아서 어떤 요리를 하더라도 정말 맛있게 조리가 돼요. 뭐 여러 가지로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라 이번에 구독자분들에게도 좀 좋은 혜택을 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브랜드랑 같이 프로모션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몬트렉스 제품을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링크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푸짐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좋은 제품도 만나보시고 이벤트 참여도 적극적으로 하셔가지고 푸짐한 혜택 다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녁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바로 고추장찌개입니다. 제가 정말 며칠 전부터 고추장찌개 너무 먹고 싶어서 제가 삼겹살을 이렇게 사놨어요. 또 고추장찌개 하면 또 고기가 야무지게 들어가줘야 정말 맛있거든요. 또 최근에 좀 집을 비우는 일이 많았어가지고 정말 냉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냉털을 하려고 야채를 가득 꺼냈습니다. 고추장찌개 바로 해볼게요. 일단은 재료 손질을 해야 됩니다. 고추장찌개에 생각보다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오늘 쓸 칼은 슌칼입니다. 셰프 나이프예요. 정말 너무 예쁘죠? 일단은 감자. 고추장찌개 감자 넣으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좀 감자 전분에서 되직한 맛들이 나와서 넣으면 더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양파, 감자 썬 모양이랑 좀 비슷하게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두 개. 청양고추는 그냥 이렇게.
파, 파도 어슷어슷 썰고 이렇게 정도 큼직큼직 됐어. 이렇게 재료 준비 끝! 자, 이제 바로 조리해볼게요. 불을 켜주고 오늘도 이제 스텐 냄비를 써줄 건데 제가 항상 스텐 냄비 쓸 때마다 스텐 냄비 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 꼭 하세요. 매일 알려드리는 거. 일단 불을 높게 올리고 기름을 살짝 뿌립니다. 냄비에 열이 오르면 이 기름에 물결 모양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보시고 조금 더 열 줬다가 그다음에 냄비를 한번 식혀주세요. 그런 다음에 조리할 때 쓸 온도로 냄비를 올려서 조리를 해주시면 스텐 냄비 절대 눌러붙지 않고 요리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물결이 살랑살랑 이룰 때 열을 충분히 줬다가 한번 온도를 낮춰줘요. 조금 식혀줍니다. 그리고 이제 삼겹살을 맛있겠다. 뒤집어주면서 골고루 익혀주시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그냥 가위로 숭덩숭덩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여기 손잡이 부분이 열 전도율이 낮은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무리 뜨거운 요리를 해도 손잡이는 이렇게 쉽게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너무 편리해요. 삼겹살에서 기름이 정말 너무 충분히 잘 나왔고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볶을 거예요. 이때도 역시 중약불을 유지해주세요. 고춧가루 두 개, 간장, 간장 하나 반, 다진 마늘 하나, 다진 생강 요 정도, 후추 톡톡톡 살짝 넣고 볶아줍니다. 사실 고추장찌개의 감칠맛은 여기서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로. 이제 한번 볶아줬으면 고추장 두 개 반, 고추장 두 개 반 넣고 또 볶아줍니다. 이때 주의할 게 타지 않게 주의. 벌써 조금 탔네. 괜찮아요. 이 정도 탄 거는. 이제 양파 넣고 청양고추 한 번에 다 같이 달달달 볶아주세요. 여기까지 진짜 쉽죠? 이제 진짜 다 됐어요. 여기에 이제 물만 넣고 푹 끓이면 되거든요. 정말 맛있게 잘 익었죠? 이제 여기에 물을 부어주세요. 저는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줬습니다. 여기서 간을 한번 볼게요.
음, 너무 맛있고요. 이제 바글바글 끓기만 하면 완성인데 여기에 코인 육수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이제 십오 분 정도 푹 끓인 다음에 마지막에 애호박만 딱 넣어서 익히면은 맛있는 고추장찌개 완성이 됩니다. 정말 너무 쉽고 간단하죠? 이 냄비가 정말 좋은 게 증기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열 손실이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 공기가 쫙 순환하면서 음식이 익어가니까 정말 가마솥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보셨겠지만 스텐인데도 불구하고 기름만 잘 먹이면은 진짜 눌러붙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스텐 냄비야말로 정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진가를 정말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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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 애호박 싹 넣어주고 마지막 뚜껑 닫아 한 번 더 쭉 익혀줍니다. 새는 증기가 없어요. 그래서 뜨거운 열이 여기서 계속 순환이 되니까 음식이 정말 맛있게 조리가 돼요. 이제 찌개 완성이 됐고 저는 이제 상차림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맛있겠는데요? 오늘의 저녁상도 이렇게 한 상 차려졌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는데?
안 먹었잖아.
음, 맛있는데?
진짜?
우와.
맛있어?
음,
그래? 음, 음? 삼겹살 고추장찌개다, 그치?
음.
음, 음, 음. 두부를 넣었어야 되는데 두부를 못 사서 못 넣었어.
짜글이 같이 해갖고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
음. 음. 이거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많이 드세요.
네.
그래서 우리 풍선 사야 돼.
음,
풍선 사고 이거 바구니, 바구니 사야 돼. 그런 거는 우리가 준비하는 거래, 신랑 신부가.
음, 음,
혹시 모바일 청첩장 세팅하는 거 오래 걸려? 청첩장 자료 정보는 나한테 다 있거든?
음.
내가 엑셀 파일로 넘겨주고 사진도 내가 넘겨줄게. 나 밥 먹고 그거 <clears throat> 해보자. 진짜 할 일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 이제 종이 청첩장 나와서 난 이번 달부터 친구들 약속 잡고 있어. 그리고 식장 들어갈 때 사진 같은 거 이렇게 전시해 놓잖아. 그건 내가 주문할게.
그런 거 주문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 학교에서 하는 거 아니면 따로?
스튜디오에서는 큰 액자 그거 하나 하는데 찾아보니까 보통은 그게 너무 비싸서 그냥 따로 많이 하기도 하더라고. 결혼할 때 할 일 진짜 많아요. Never ending, never ending. 끝나지 않는 일. 그래서 음, 다 할 수 있겠지 했는데 음, 그냥 일이 계속 생겨요. 계속. 근데 진짜 맛있겠네요. 또 거기에 감자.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설거지 많은 이슈로 인해서 오늘은 린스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했는데 너무 그 물자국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린스도 좀 넣어주고.
설거지 끝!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